예수님께서 음욕의 죄에 대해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인을 탐내어 바라보는 자는 이미 마음속에서 그 여인과 간음을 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상징적인 말씀을 마태복음 다섯 장 이십팔 절에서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구세주께서 이 땅에 오셨던 당시 간음이 범죄로 간주되던 시대적 신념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는 제자들에게 간음이 부도덕하고 경멸받아 마땅한 행위임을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당시 풍습과 규범을 좌우하던 법은 바로 모세의 법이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간음은 출애굽기 스무 장 십사 절과 신명기 다섯 장 십팔 절에 간음하지 말라 고 명시된 바와 같이 가장 끔찍한 죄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그 법은 행위 자체에만 초점을 맞추었지 죄인의 내면적 생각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모세의 계명을 어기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안주할 수 있으나 여전히 간음이 담긴 눈길을 보내며 끊임없이 죄를 탐하고 탐욕에 젖은 불안한 영혼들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도 베드로 후서 두 장에서 언급한 저주의 자손들입니다. 설사 사회의 기준에 따라 겉으로는 올바른 행실을 보였다 하더라도 그 내면의 생각은 어둠의 영역에 머물러 있어 그 사람을 죄의 그늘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단지 간음 행위를 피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내면의 순결함을 지녀야 함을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치셨습니다. 당시 법은 간음 그 자체를 금지했지만 예수님은 심지어 간음을 욕망하는 행위조차도 금하셨습니다. 불결한 의도로 여인을 바라보는 자는 이미 마음속으로 간음을 범한 것입니다. 이 가르침의 중요성은 간음에 대한 생각이나 행위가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그러한 행위를 부추기는 불길을 키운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죄는 마음속에서 시작되며 우리가 죄스러운 생각들을 지속적으로 키운다면 결국 그에 따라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과 정신에서도 간음을 범할 수 있으며 이것 또한 간음을 금하는 계명에 의해 금지된 죄의 한 형태임을 덧붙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때때로 성적 욕망이 단순한 시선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하시며 불결하게 여인을 바라보는 자는 이미 죄를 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과 인간의 경험 모두에서 확인됩니다. 욥기 서른한 장 일 절에서는 내 눈이 탐욕에 빠져 소녀들을 음란하게 바라보지 않기로 맹세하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들킬 것을 두려워하여 간음을 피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마음속에서 매일 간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육체적 간음을 피하는 것은 칭찬받을 만하지만 그들의 마음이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원칙은 단지 남성이 여인을 바라보는 경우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눈과 마음으로 탐하는 모든 대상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마음속 간음이 불순함을 가장 드러내는 죄 중 하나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과 관상이 우리가 내리는 선택의 결과임을 보여주며 순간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더라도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어디에 머무를지를 결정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기독교권 내에서 상상력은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눈으로 더러운 것을 먹이면 오염된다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죄, 특히 성적 죄는 상상력에서 시작됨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추구함에 있어 우리의 상상력을 무엇으로 채우는지 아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욥은 다른 여인을 부적절하게 바라보지 않겠다는 서약을 하였는데 이는 자신의 눈을 통제한 모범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욥기는 여러 면에서 주목할 만하며 그의 강한 의지력은 자신이 가진 결점들을 잘 인식하면서도 극도로 신실했던 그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모든 형태의 유혹에 직면하면서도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히브리서 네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연약함을 동정할 수 없는 대제사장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모든 일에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는 없으신 분이 계시다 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성들을 단순한 물건으로 전락시키는 음욕과 탐욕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받은 존재로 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유혹을 받으셨지만 순수한 사랑에 의해 움직이시며 모든 여성을 딸, 자매 또는 약혼자로 여기며 언제나 존중과 다정함으로 대하셨습니다. 죄와의 싸움에서 예수님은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죄 짓게 한다면 빼어 내어 버리라. 이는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한 지체를 잃는 것이 낫기 때문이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죄 짓게 한다면 잘라버리라. 이는 몸 전체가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한 지체를 잃는 것이 낫기 때문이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비유로 표현된 것입니다. 신체를 절단한다고 해서 내면의 욕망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희생의 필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삶의 일부에서 죄가 지배하도록 허용한다면 그 부분을 제거해야 하며 전체가 정죄받는 것보다는 일부를 잃는 것이 낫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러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주저하며 죄 가운데 살거나 진정으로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변화의 욕망만 간직합니다. 우리의 영혼 구원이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모든 형태의 성적 부도덕에서 벗어나라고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모든 죄는 몸 밖의 일이지만 음행을 하는 자는 자기 몸에 대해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죄들은 몸 밖의 일이지만 성적 부도덕을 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대해 죄를 짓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우리가 성적 부도덕, 도덕적 부정, 외설적 행위 혹은 탐욕에 대해 경계하고 그러한 것들을 언급조차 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공적이든 사적이든 모든 행동은 우리의 믿음의 진실함을 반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삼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뜻은 너희가 거룩하여 죄에서 멀어지고 절제하며 음행을 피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의 가장 유명한 설교인 산상수훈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제자들을 향해 오늘날 우리가 복이라고 부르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남들과 달라야 하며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신성한 방식으로 관계를 맺어야 함을 권면하셨습니다. 성적 순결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음란한 행위를 피하는 것 이상으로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너는 간음하지 말라는 열 가지 계명 중 하나로 많은 유대인들이 쉽게 지킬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인을 욕망으로 바라보는 행위 자체가 마음속에서 간음을 범하는 것임을 가르치셨습니다. 부도덕한 행위는 부도덕한 생각에서 시작되며 그러한 생각들 또한 죄입니다. 죄를 막기 위해 외면적인 행동만을 다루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욕망은 예수님께서 피하라고 명하신 죄의 한 예입니다. 현대 문화에서 도덕적 순결을 추구하는 것은 큰 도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순결에 헌신하여 자신을 죄로 이끄는 모든 요소들을 과감히 제거할 준비가 되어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신체적 절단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눈이나 손뿐 아니라 마음의 문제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피하기 위한 근본적인 접근 방식을 우리에게 촉구합니다. 죄와의 싸움은 단지 행위뿐만 아니라 생각과 욕망까지 통제하는 확고한 태도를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부도덕한 행위를 단순히 삼가는 것을 넘어 삶의 모든 측면에서 순결에 깊이 헌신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마음과 정신 속에 채우는 생각과 욕망을 경계하며 지속적인 내적 성찰과 뿌리 깊은 사고 패턴을 변화시킬 준비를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욕망과 유사한 죄와의 싸움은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며 각 개인이 자신의 마음과 정신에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의 진정한 도덕적 인격이 단지 눈에 보이는 행위로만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에 깃든 마음 상태에 의해 결정됨을 강조하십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의 메시지는 단순히 율법의 문자적 준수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그분이 가르치신 사랑, 순결, 정의의 원칙에 맞게 마음과 정신을 가꾸는 문제입니다. 이 가르침은 혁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는 우리가 도덕성을 이해하고 살아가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켜 내면과 외면 모두 순결을 추구하도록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에 의해 변화된 진정한 마음의 본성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의 접근 방식은 변혁적입니다. 그분은 단지 외면적인 행동을 바꾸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근본적으로 마음을 변화시키고자 하십니다. 마음이 바뀌면 자연스레 생각과 행동도 그에 따르게 마련입니다. 이는 기독교 신자들에게 단순한 행위뿐 아니라 그들의 내면적 동기와 욕망까지 성찰하도록 요구하는 근본적인 관점의 전환입니다. 죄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는 생각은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행동뿐 아니라 생각과 욕망을 통해서도 죄를 범할 수 있음을 가르치십니다. 이는 단순히 죄된 행위만 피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며 자기 절제와 자기 인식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의도를 깨끗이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진정한 순결과 성결은 피상적인 규칙이나 법의 단순한 준수를 넘어서 삶의 모든 영역에 반영되는 마음의 변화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맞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지속적이고 의식적으로 조율하려는 노력이 필요함을 뜻합니다. 이러한 전체론적 접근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의 정직함과 순결을 갖춘 삶을 살 것을 촉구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을 진정으로 반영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순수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마태복음 다섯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순결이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행위가 아니라 내면의 상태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 진정한 순결은 내면에서 비롯되어 그 행위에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마음의 순결에 관한 또 다른 중요한 가르침은 마태복음 열다섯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언, 모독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부도덕한 행위가 마음속에서 시작되어 죄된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분명히 하십니다.
또한 빌립보서 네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마음과 정신의 순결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진실하고 고결하며 의롭고 순수하며 사랑스럽고 칭찬할 만한 것이 있으면 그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 구절은 신자들이 스스로를 세우고 순결을 지키기 위해 고양되는 깨끗한 것들에 집중해야 함을 지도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죄와 순결에 대한 접근은 단지 외면적 행위에 머무르지 않고 인간의 근원, 즉 마음과 정신의 변화를 추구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부합하는 삶, 죄를 단순히 피하는 것을 넘어 능동적으로 의로움, 사랑, 성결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러한 전체론적 접근 방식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면과 외면 모두 정직하고 순결한 삶을 살 것을 요청하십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을 반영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는 순수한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마태복음 다섯 장 팔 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순결은 단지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상태임을 재확인시켜 줍니다. 즉, 진정한 순결은 내면에서 시작되어 외적인 행위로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마음 순결에 관한 또 다른 중요한 가르침은 마태복음 열다섯 장 십구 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언, 모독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부도덕한 행위의 시작이 마음속에 있음을 명확히 하십니다. 또한 빌립보서 네 장 팔 절에서 바울은 마음과 정신의 순결을 유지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모든 진실한 것, 모든 고귀한 것, 모든 의로운 것, 모든 순수한 것, 모든 사랑받을 만한 것, 모든 칭찬할 만한 것이 있으면 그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권면하여 신자들이 건전하고 순수한 것들에 집중할 것을 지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죄와 순결에 대한 접근은 단순히 외면적 행동에 한정되지 않고 인간의 본질인 마음과 정신의 변화를 추구하는 데 깊이를 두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부합하는 삶, 즉 죄를 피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능동적으로 의로움, 사랑, 성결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이 영상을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다른 콘텐츠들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영상들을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